쥬늬책방 오늘의 이야기는 진짜 신랑을 기다린 공주 이야기입니다. 지금부터 이야기 속으로 출발! 옛날에 아티루파라는 소년이 살았어요. 어느 날 아빠보다 점을 잘 보게 되어서 자신의 미래를 확인해 보았어요. 아티루파는 부모님께 죽는 모습을 보여주고 싶지 않아 순례를 떠났어요.
공주와 대신의 아들 결혼이 있는데 음식 파티를 한다네. 어서 가서 먹게나.
대신에 집에서 잠이 들어버린 아티루파는
하필 아들놈 발작이 일어나서 이 결혼이 깨지면 어쩌지?
대신의 말에 잠에서 깼어요. 대신은 아티루파를 아들 대신 결혼식에 세우기로 했어요. 대신은 아티루파를 협박하였고 어쩔 수 없이 아들 대신 신랑이 되었어요. 결혼 첫째 날 공주와 아티루파는 서로가 마음에 들었고 사랑이 싹트기 시작했어요. 다음 날 아침 아티루파는 공주에게 종려나무에 인도말로 쓴 시를 선물로 주고는 바라나시 마을로 떠났어요. 둘째 날 공주는 설레는 마음으로 왕자를 기다렸어요. 아무도 눈치채지 못했지만 공주는 남편이 바뀐 것을 알게 되었고 공주가 대신 아들에게 칼을 겨누자 모든 사실을 털어놓았어요. 공주는 신에게 간절히 기도했어요.
너의 진심과 정성에 감동했다. 소원을 말해보아라.
공주는 신랑을 보내달라고 소원을 빌었고 신은 약속을 지키겠다고 하고는 사라졌어요. 공주의 소원을 들어주려고 신은 열여덟 살에 죽은 아티루파를 다시 살렸어요. 공주는 진짜 남편을 찾기 위해 왕과 왕비에게 부탁을 했어요. 결국 공주는 진짜 남편 아티루파와 다시 만나게 되었고 결혼해서 가족들과 함께 행복하게 살았어요. 아티루파와 공주가 다시 만날 수 있어서 행복했어요. 만약 다시 만나지 못했다면 공주는 계속 슬펐을 거고 아티루파는 죽었기에 공주와 가족이 영원히 만나지 못했을 거예요. 공주의 간절한 기도가 모든 것을 바꿔놓았고 대신처럼 속이지 말고 착하게 살아야 한다는 걸 배웠어요. 오늘 이야기 재미있었나요? 재미있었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려요. 저는 이만 책 읽으러 갈게요. 뿅.